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작년 한 해 우리나라에서 폐업한 자영업자의 숫자는 구십팔만 육천사백팔십칠 명입니다. 거의 백만 명에 육박하는 숫자인데요. 이 숫자를 일 년이라는 시간으로 나눠서 계산해보면 대략 삼십일 점 이 초당 한 명씩 폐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영상을 찍은 지 삼십 초 정도가 지났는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한 명의 자영업자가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자영업이 도대체 왜 이렇게 빠르게 무너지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우리나라 자영업이 무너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 세 가지 핵심 흐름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점점 사라지는 젊은 사장님. 현재 우리나라 자영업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점점 사장님들의 나이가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고용정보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자영업자 열 명 중에 네 명이 육십 대 이상입니다. 반면 삼십 대와 사십 대는 각각 십일 점 이 퍼센트, 이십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즉 젊은 사장님들은 빠지고 고령 사장님들이 자영업 시장에 몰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지표를 살펴보면 젊은 층이 점점 자영업 창업을 포기하고 있는 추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젊은 층이 왜 창업을 포기했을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위험 대비 수익이 안 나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자영업 창업에 대한 정보가 많이 오픈이 되어 있지 않았고 주된 소비의 흐름이 오프라인 쪽이어서 자영업을 해도 괜찮은 수익을 올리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요즘에는 유튜브로 몇 번만 검색만 해봐도 자영업에 관한 실제 들어가는 창업 비용들과 수익 구조에 대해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 패턴이 완전히 변화되어서 온라인 소비 쪽으로 모든 것들이 쏠리고 있죠. 예전처럼 본인이 창업 비용을 들여서 자영업을 창업한다고 무조건 돈을 버는 시대가 지났다는 겁니다. 또한 최근에는 자영업 창업을 하지 않아도 수입을 벌 수 있는 여러 가지 대체 수익 활동들이 늘어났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배달 라이더, 콘텐츠 크리에이터 등 이젠 굳이 가게를 열지 않아도 돈을 버는 방법들이 다양해졌고, 이러한 일들의 장점은 무엇보다 초기 비용을 거의 들이지 않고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자영업이라는 전통적 형태는 젊은 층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니게 된 거죠. 반면 육십 대 이상은 상황이 다릅니다. 은퇴 후 마땅한 선택지가 없다 보니 퇴직금을 털어서 자영업 시장에 뛰어드는 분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이분들에게 자영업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 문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분들이 선택하는 업종 대부분이 음식점, 숙박업, 도소매업 등으로 폐업률이 높은 분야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중앙회 폐업 소상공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창업 후 폐업까지 영업기간이 삼 년 미만이라는 응답이 삼십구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을 정도로 창업 후에 오래 영업하지 못하고 단기간에 가게 문을 닫는 경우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차 베이비붐 세대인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천구백칠십사 년 세대들의 나이가 육십 세에 들어서면서 은퇴를 앞두고 있다는 점도 이러한 자영업 고령화 현상이 앞으로 점점 심화될 것이라는 예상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자영업 시장에서 젊은 사장님들의 비중이 내려간다는 것은 자영업 시장 자체의 활력도 사라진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영업은 성장 산업이 아니라 정체 산업, 아니 더 나아가면 쇠퇴 산업으로 가고 있다는 인식까지 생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계형 자영업 비중 증가. 현재 자영업자의 숫자만 놓고 보면 전년 동월 대비 점점 숫자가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직원을 고용하는 사장님들은 줄고 있고 혼자서 일하는 일 인 자영업자의 비중은 계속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자영업이 더 이상 성장하는 사업이 아니라 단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과거에는 가게를 운영하면서 직원도 두고 규모를 키우고 고용을 창출하는 구조였다면 이제는 혼자 버티는 장사가 주가 된 겁니다. 월 백만 원도 벌지 못하는 개인 사업자가 전체 자영업자의 칠십오 점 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국세청 자료도 있습니다. 장사를 하긴 하는데 생계가 안 되는 구조, 말 그대로 존재만 유지하는 장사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 구조의 문제는 사장님이 소비자 역할도 동시에 해야 한다는 점에서 전체 내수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자영업자들이 돈을 벌어야 소비를 하고 그래야 경제가 도는 건데 버는 돈이 줄면 소비도 줄고 그 여파는 다른 가게들로 또 전이가 됩니다. 이러한 악순환이 지금 한국 자영업 시장 전체에 퍼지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구조에서는 자영업자 간의 연대는 약해지고 노동 강도는 높아지고 자발적 혁신은 사라지게 됩니다. 현재 자영업 사장님들은 하루하루를 버티는데 급급해 상품 개발도 마케팅 실험도 꿈꿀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정보 격차, 브랜드 경쟁력 부족이라는 악순환에 빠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대형 프랜차이즈와 플랫폼 사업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구조입니다. 자영업자끼리는 서로 경쟁만 하고 이익은 플랫폼과 본사로 흘러가는 빨대 구조가 점점 더 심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망가진 자영업 수익 구조. 자영업이 무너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결국 수익 구조의 붕괴입니다. 원가는 계속해서 오르는데 판매가는 그대로이거나 오히려 낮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 로부스타 원두 가격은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축산물과 수산물 같은 주요 식재료 물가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가격은 그렇게 쉽게 올릴 수가 없습니다. 가격을 조금이라도 올리면 손님이 줄어들고 매출이 빠지기 때문입니다. 프랜차이즈 점주의 경우에는 본사에서 받아오는 납품가는 오르는데 판매가는 본사 지침에 묶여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점주들의 마진은 계속 깎이고 있지만 어쩔 수 없이 버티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건비와 배달앱 수수료 부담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저시급은 만 삼십 원, 주휴수당까지 포함하면 실질 시급은 만 이천 원이 넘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업종에서는 사장보다 아르바이트생이 더 많은 급여를 가져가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배달앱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생수수료라는 이름을 내걸고는 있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하루 매출 십만 원인 가게가 상위 삼십오 퍼센트 분류돼 최고 수수료를 적용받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사장님들 사이에서 상생이 아니라 살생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불만이 큽니다. 여기에 더해 가장 위협적인 요소는 코로나 시기에 받은 정책자금 대출의 상환 문제가 본격화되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대출은 이 년 거치 후 삼 년 분할 상환 조건인데 연장 기간도 이제는 끝났고 원금 상환을 시작해야 하는 시점이 왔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대출을 연체한 자영업자는 십오만 명을 넘었고 연체액은 무려 삼십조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폐업을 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폐업을 하게 되면 그동안 받은 대출을 일시에 상환해야 하기 때문에 빚 때문에 폐업조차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와중에 고정비 부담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월세의 경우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인데 최근 상가 공실률은 계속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대료는 좀처럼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다. 건물주는 권리금에는 관심이 없고 매달 임대료만 받아가면 되지만 자영업자는 매출이 줄어든 상황에서도 그 임대료를 감당해야 합니다. 결국 자영업은 지금 장사가 아니라 고정비와의 싸움이 되어버렸습니다. 팔아도 남는 게 없고 일해도 빚만 남는 구조가 일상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지금 자영업 시장은 젊은 사장님들은 떠나고 육십 대는 몰리고 혼자 버티는 생계형 장사만 남아있으며 그마저도 수익이 남지 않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자영업은 경제의 버팀목이 아니라 오히려 내수시장을 흔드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자영업 창업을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만 예전처럼 무작정 창업해서는 더 이상 버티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 앞으로의 자영업은 제품력, 입지, 마케팅, 고정비 관리, 운영 전략까지 모든 요소를 꼼꼼히 따져보고 수익 구조를 파악한 뒤 시작해야 합니다. 철저한 준비 없이는 살아남기 어려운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조적인 위기를 개인의 힘만으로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출범한 지금 자영업자들에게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줄 수 있는 실효성 있는 정책과 구조 개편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이러한 정책들이 나와서 어려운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